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정말 행복한 언박싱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가 엄청 좋고요. 수량도 엄청 많은데 가격 완전 특판으로 나왔습니다. 이 화분은 여주 특판 2번이에요. 여주 특판 2번. 색상은 랜덤이에요. 색상은 랜덤. 15종에 59,000원입니다. 그러면 개당 3,933원, 3,934원, 개당 4,000원이 안 합니다. 약 4,000원꼴 하는 거죠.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은 국산 여주 특판 2번 랜덤 15종에 59,000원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아이들 지금 여주 화분에 보면은 사이즈가 다양하고요. 꽃그림도 다 다양합니다. 기본은 화이트 색상의 꽃그림이 가장 많고요. 지금 블루톤도 있고 이렇게 살짝 핑크톤을 하나밖에 없는데 이 아이들 색상 그림은 전부 다 랜덤, 사이즈도 랜덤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거치대에 카메라 거치해 놓고 자세히 볼게요. 사이즈를 재보면 이 아이가 가장 작아 보이거든요. 가장 작아 보이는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11cm예요. 지름이 11cm, 높이가 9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가장 커 보이거든요. 가장 커 보이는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대략 12cm 하고요. 높이를 재보면 높이는 대략 10.5cm 정도 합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제 주먹이 이렇게 쑥 들어가요. 가장 작은 사이즈가 이 사이즈랬잖아요. 가장 작은 사이즈에 제 주먹이 들어갑니다. 이 아이가 3,933원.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세상에. 이렇게 제 주먹이 쑥쑥 들어갔다 나왔다 합니다. 이 정도 사이즈는 웬만한 국민의 군생 분갈이 다 할 수 있고요. 소형 창다육이도 분갈이 해줄 수 있습니다. 너무 좋네. 완전 실용적입니다. 여주 특판 2번이에요. 2번 랜덤 15종. 랜덤이에요. 지금 기본은 이렇게 꼭 도자기 같은 이런 색감에 이렇게 꽃그림이 되어 있고요. 굽다리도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어졌어요. 배수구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바람길을 다 만들었어요. 이것도 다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깎았잖아요. 바람길 좋게 완전 안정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위에서 보면 요래요. 사이즈를 재보면 이 아이가 지름이 11cm, 높이가 8.5, 9cm 정도 합니다. 이 아이도 입구도 다 제각각이고 이 아이 10.8 정도 되고 높이는 한 8.5 정도 됩니다. 꽃그림도 다양해요. 이 아이는 이렇게 꼭 싸리꽃 같은 이런 느낌도 있어요. 굽다리 정말 잘 만들지 않았나요? 이렇게 완전 배수 옆에 바람길 너무 잘 만들었고요. 배수구도 큼닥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가 지름이 12cm, 높이가 9cm.
사이즈 너무 좋고요. 얘는 와, 무슨 꼭 호박이 달린 듯한 이런 느낌이네요. 이 아이는 지름이 10.8, 높이가 대략 9.5 이 정도 되는 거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꽃, 하얀 꽃이 있네요. 다 랜덤인 거. 지름이 11, 그러니까 지름이 11에서 높이가 10cm 이렇게 되고요. 지금 보면은 여기 얘는 이렇게 다크한 청록색 이런 느낌도 있고요. 이렇게 무늬를 냈네요. 얘는 여기 입구는 또 프릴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지름이 거의 12cm 정도 하고요. 높이 10.5cm 정도. 굽이랑 배수구는 다 똑같이 생겼네요. 지금 보니까 얘는 지금 이렇게 음각으로 끝그림을 만들어 줬어요. 이렇게 조금 어두운 톤은 어떤 다육이를 분갈이 해줘도 다육이 얼굴을 살려줘요. 지금 이렇게 재보면 지름이 한 11.3 정도 되고요. 높이는 한 10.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만들었어요. 사이즈 너무 좋고, 와, 여기도 앞에 꽃그림이 있었네. 이렇게 꽃이 있고요. 세로로 문이 있는데 이 아이들 다 제 주먹이 들어갑니다. 기본 사이즈가 중품 정도 된다고 보면 됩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지름이 11.5 정도 되고 높이가 10.5cm 정도 되고 굽도 진짜 배수구도 진짜 너무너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 화분들 여주 특판 2번이에요. 여주 특판 2번 15종에 59,000원. 여기는 나뭇잎도 있네요. 빨간색 나뭇잎이 있는데 이거 다 랜덤입니다. 자, 지름이 12cm 정도 하고요. 높이 10.5cm 정도. 그리고 여기는 빨간 호박, 나팔꽃인가? 꽃 같기도 하고 호박이 달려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사이즈 진짜 좋지 않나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 볼수록 너무 좋습니다. 지름이 대략 12cm, 높이가 10.5cm 정도. 너무 좋지 않나요? 사이즈 너무 좋고, 얘는 보라색 커다란 꽃 한 송이가 있네요. 이 아이는 지름이 대략 12cm, 높이가 9.5cm 정도. 아까 가장 작은 사이즈가 얘랬잖아요. 얘를 사이즈 앞에서 한번 재볼까요? 지름이 11cm, 높이가 9cm 정도. 가장 작은 사이즈가 이렇습니다. 너무 좋죠. 여주 특판 2번 랜덤이고요. 15종 개당 3933번. 아, 3번이래. 3933원. 와, 완전 완전 가성비죠. 가성비 여주 특판 15종 2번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로즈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